안녕하세요. 말투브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부족한 걸 독서로 배웁니다. 나하고 다른 세계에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과 접속하는 가장 강력한 지적 충전재라고 생각합니다. 책을 읽으면 얻는 게 많습니다. 지식이 쌓으면 복잡한 문제를 만났을 때 책을 안 읽은 사람은 조급하고 당황스럽고 막 문제가 꼬이는데, 지식을 쌓으면 다양한 대안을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가면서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 독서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또한 어떤 사람과 대화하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. 이유는 언어의 전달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이런 좋은 해결 방법은 독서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. 책을 많이 읽으면 좋은 점은 아주 많습니다. 글을 많이 접하게 되면 자연스레 글을 쓰는 실력이 늘고 그에 따라 말하기 실력이 늘고 지식도 교양도 쌓입니다. 나이가 좀 어리신 것 같은데 나중에 공부할 때도 책을 많이 읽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확연히 드러나게 됩니다. 어딜 가나 말을 논리적으로 잘하고 전달력이 좋은 사람은 인정받습니다. 또한 글을 잘 써도 마찬가지죠. 같은 말이나 글이어도 언어 구사력, 논리 등을 갖춘 사람이 쓰고 말하는 것에는 깊이가 있습니다. 그것은 곧 듣는 사람이 신뢰받게 되고 무게가 실리죠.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고 했습니다. 이 속담은 말할 때 주의하라는 뜻과 동시에 말을 잘하면 어려운 일도 말로써 해결할 수 있다는 말의 중요성을 내포한 속담입니다. 괜히 있는 말이 아니죠. 말 잘하는 사람은 말 한마디로 천냥을 벌 수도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독서의 위력입니다. 독서는 감정적인 치유와 위안을 제공하기도 하며 독자가 세상에 대한 이해와 통찰을 넓히도록 돕는 중요한 수단으로 작용합니다. 인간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고 다양한 관점을 접하게 하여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독서는 개인의 성장과 성숙에 있어서 필수적인 활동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. 책을 한꺼번에 다 읽으려고 하지 말고 하루 십 페이지씩만으로 하루하루 읽어 나간다면 좋은 습관으로 이어져 독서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은 잠시 멀리 두시고 다 함께 책, 책, 책을 읽읍시다.